자, 오늘 이 사주 제목을 부성입묘, 지난번에 명관과마, 목화통명, 금황수저 다 사주대로야. 사주대로래. 우리 어제 저 회원 한 사람 내한테 이름 지러 와가지고 작년에 죽을 고비 안 넘겼다 하기 자살할 뻔했다고 죽을 고비 넘겼다 하더라고. 갑진일주에 갑진일주에 갑진운이 돌아, 작년에 갑진운이 돌아가지고 1년 상병이 걸려 죽다 살았다 캐. 그 용탁하면서 용치 내가 가잖아 5만 프로 맞다고. 볼 줄만 아면 이거 5만 프로 맞습니다. 볼 줄만 아면. 볼 줄 모르는 게 어디 이름 지라 하기에는 날짜 잘못 잡아가지고 어디 이름 날짜 잡아가 이름 짓다 하는 게 형편없는 날짜를 잡아와가지고 이름을 짓고 이래. 그래가 무슨 사주를 보고 그래가지고 무슨 저 돈을 받고 해요. 그게 완전히 혹세무민 아닙니까? 여러분 이거 가지고 잘못하면 죄지요. 절대 죄 짓는 행동을 하지 마라. 그리 공부를 해야 돼. 80점이 넘는 실력을 가지고 남을 봐줘야 되지 10점 20점짜리 실력 가지고 어떻게 이걸 봐줄 수 있노? 그렇죠? 공부하셔야 됩니다. 끊임없이 공부하고 노력해야 돼요. 그래 오늘은 부성입묘죠. 지압이 부자 별성자 들립자 묘묘자. 신랑이 묘에 들어갔다. 사주가 태어날 때 신랑 일찍 죽는 팔자를 타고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식상인묘 해가지고 아들이 일찍 죽는 사주도 있을 수 있고, 관성인묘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남편이 일찍 죽을 수도 있고 부모가 일찍 죽을 수도 있는 사주가 있겠죠. 그래 이제 아마 이 정도로 딱딱 집어가 이야기하면 고급 사주인 거야. 비견이 어떻다, 오행이 어떻다, 식신상관이 어떻다 하는 거는 그거는 이제 초보 이야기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건 고급 사주입니다. 자, 보세요. 세운의 부성이 절지에 임하면은 행하면은 원앙이 짝이 각각 길을 갈린다. 세운 뭐예요? 세운에. 자, 한번 보세요. 세운이죠. 요거는 대운, 경오 대운의 세운 아니라. 이게 박여사 우리 사주인데 경오 대운의 세운이 임진이죠. 임진년에 신랑 죽었어. 실제로 죽었습니다. 이거 실제로 죽었는 걸 물어가지고 내가 했으니까 죽었죠. 자, 그 다음에 대운의 입관기면은 대운의 관살이 절지에 들어가면은 정코 부부 사별할 조다. 사별할 조다. 이거 저 지금 대운 아닙니까? 47살 대운에 59살 정축운의 신랑이 죽었어. 자, 보세요. 이게 뭔 말이냐면은 여기에 신랑성이, 여기에 고명이 신랑성이 병화일주에 이미 편관 신랑이란 말이야. 신랑이 저 포태양생 욕대관왕 세병삼욕 할 때 묘지에 들어가 있잖아. 이게 묘지란 말이야. 진술충미가 묘지입니다. 인신사해가 생지죠. 자오묘유가 왕지죠. 그 다음에 진술충미가 묘지잖아. 묘란 말이야. 묘.
그리고 묘지인데 고지 또는 창고고자 고지 또는 묘지라고 표현하는데 이 신랑성이 묘지에 들어가 있잖아. 그럼 신랑성이 묘지에 들어가 있다는 사람은 저 사주에 이 사람은 결혼을 해도 신랑이 일찍 죽는다는 걸 암시하고 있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죠? 그 액운이, 대세운의 액운이 지나가고 나서 결혼을 해야 되죠. 결혼 늦게 하시오. 되죠? 결혼 늦게 하세요. 되잖아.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방법이 있나 하면은, 팔아주라 하잖아. 우리 그런 말 하죠. 팔아주란 말이야. 내 사주가 아니다 하고 내놨을 때 팔아주고 신랑 났을 때 팔아주고 어렸을 때 그래 하면은 또 가능하다 이 말이지.
만약에 말입니다. 47세 대운이잖아요. 47세 대운이니까요. 뭐 46살에 그 이혼을 해보고 법적 이혼을 해보고요. 뭐 48살에 새로 하면 되죠.
그런데 법적 이혼을 하지 말고 실제 이혼을 하라고요.
예.
그러면 어떻게 땜질하는 방법은 어떻게 해요?
뭐 법적 이혼이 뭐 옳은 이혼이지 않습니까?
그래, 법적 이혼 해가지고 효과가 있나?
완전 이혼을 하는 거예요.
진짜 이혼을 해야 되지.
예, 진짜 이혼이.
진짜 이혼을 해야 된단 말이야.
예. 딴 데가 살아보고 한 집에 안 사고 옳게 해줘 보는 거죠.
그래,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재밌는 사실은 지난번에 내가 청송에 박여사 사주, 그것도 박여사 사주다만, 아, 김여사 사주다만 내가 이야기했잖아. 신랑 사주가 좋지요? 내 사주가 좋지요? 신랑 사주가 좋으면은 신랑이 이혼을 해버려. 실제로 이혼을 해버려. 그럼 빠져나가 보잖아.
예.
그런데 붙어가지고 살면 어떻게 돼요? 죽는단 말이야. 그 구덩터에서 빠져나오면 돼. 신랑 사주가 좋으면 빠져나와 버려. 그러니까 그럼 부성입묘 사주도 그럼 다 죽느냐? 그건 아니죠. 부성입묘 사주라도 궁합을 봐가지고 부성 이 묘지를 파괴하는 사주면 진술충으로 파괴하는 사주면 되잖아. 깨주는 사주면 되잖아. 그래서 결혼할 때 궁합을 봐야 된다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 위에 진술이 그래 중에 가면 안 되는 겁니까?
이래가지고는 큰 효과가 없고, 멀어서 안 되고 요래충이 되면 좋겠나, 그죠?
멀어서 안 되지요. 예, 그래, 그렇죠. 예.
자, 한번 볼게요. 그렇게 이게 맞죠? 부성이 묘에 들어가 있죠. 신랑이 일찍 죽는다는 암시가 되어 있다, 그죠? 그것이 너무 좀 각박한 소리 같아도 우리 하는 학문이니까 그렇게 공부를 아시고 공부를 하란 말이야. 그런데 용하게 임진년 47살 대운에 52살 정축운에 신랑이 죽었단 말이야. 물론 건강이 옳잖아 죽었지만 어쨌든 죽는단 말이야. 자, 요거도 봐요. 요거도 또 신기하게 다 둘 다 병오일주야. 병오일주에 요것도 임진 편관의 진이 맹부성이죠. 일찍 신랑 죽는다는 암시를 가지고 있잖아. 암시를 가지고 있는데 경오대운에 임진년에 세운의 신랑이 죽었어. 절묘하잖아.
자, 한 가지 알아야 될 건 뭐냐 하면은 갑을일생 일간이 갑을일생은 무조건 외워야 돼. 신축이 저 부성입묘야. 부성이야. 이게 부잖아. 갑을의 신이 정관 편관이잖아. 신축이 요축이 묘, 신술충이가 묘니까. 병정일은 임진이고 무기일은 을미고 경신일은 병술이고 임계일은 무진 무술이야. 그런데 내가 조사를 해보니까 5만 프로 맞다 했죠. 실제로 90% 이상이 부성입묘 사주는 신랑 일찍 죽더라는 얘기예요. 그럼 내한테 오잖아요. 오면 이혼하란 말이야. 에? 아니면 이혼하기 싫으면 별거를 하란 말이야. 별거를. 별거하면 되죠. 따로 살아란 말이야. 근데 주말 부부, 월말 부부, 연말 부부 하는 게 필요해. 이래서 필요한 거예요. 자, 이거는 내가 말 안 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 회원 사주예요. 안 오셨어요? 자, 보세요. 이것도 이게 관이죠. 정관이죠. 정편관이죠. 신랑 맞죠? 맞죠? 정관이죠. 임진이니까, 이것도 임진이니까, 자, 한번 봐봐요. 임진이니까, 맞습니까? 아닙니까? 병정일 사주는 임진이 무조건 부성이라 했죠. 부성이묘라 했잖아. 당, 이해가 가요? 자, 그런데 계묘 61살 계묘 세운 대운에 임진년 세운에 신랑 죽었어.
근데 거기에도 53살이고요. 이자는 47인데요. 그러면 월에 연애 붙은 거는 결국은 이래 보면은 모든 게 초년으로 보는데요. 아마 53살이면 뭐 좀 늦습니다.
좀 늦었지. 자, 그런데 실제로는 이 신랑이 언제 죽는 운이냐 하면 갑진년 운에 이 진이 갑진년에 죽어야 돼.
예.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갑진년에 안 죽고 나왔단 말이야.
대운으로. 대운으로.
잘 살아나왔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부성입묘 사주를 타고 나온 사주에는 부성입묘 사주를 타고 나오는 애기가 태어나왔다 하면은 부모가 어렸을 때 팔아줘라는 얘기죠. 팔아주는 방법 있죠. 교회 다니신 분은 신부한테 세례받으면 되고, 어? 목사님한테 세례받으면 되고, 절에 다니신 분은 용한 그 스님한테 팔면 되고, 아니면은 저 무속인한테 가가지고 용 뛰면은 바다에 팔고 범 뛰면은 산에 팔고 팔면 돼요. 여러분 무속인한테 팔면은 기본이 77만 원 줘야 됩니다. 7칸은 수머리 북두칠성이 7이죠. 북두칠성이 7, 77만 원. 애기들 낳아가지고 팔아주는데 77만 원 기본 돈은 77만 원 줘야 돼.
그냥 7만 원만 주면 안 됩니까?
그런데 그거는 이제 받는 사람 마음이지. 근데 받는 사람은 7만 원 받고 하겠나? 그거 하는데 일이 많아요. 아, 생년을 써야 되고 거창하게 물건 차려가지고 음식만 차리는데 2, 30만 원 더 갑니다. 30만 원 더 들어갑니다. 음식만 차리는데.
이전에 우리 좀 할 때 뭐 돌개 이후 우리 친구가 팔렸는데 돌개 큰 방구에다가 했는데요. 뭐 시리똥 요만큼 하고 뭐 그래고 하던데.
그래가 일찍 죽었잖아. 아니 뭐 간 먹은 놈이 물 쓴다고 뭐 투자하는 게 있어야 되지. 그래가 무슨 복을 발해 너? 어? 그래가 무슨 복을 발해? 생각 한번 해봐요. 복 받은 내 가잖아요.
생기에
뭐 여담 삼아 하는 이야기입니다만은 대웅전 극락전에 가가지고 돈 1,000원 나놓고 우리 신랑 잘 되게 해주시오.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시오. 그놈의 자서 부처님은 뭐 먹고 사나? 돈 1,000원 받고 어떻게 해? 한 5만짜리 나놓고 뭐 아들 잘 떼고 딸 잘 떼고 뭐 신랑 잘 떼고 빌어야 되지. 돈 1,000원 나놓고 온데 삼신강에가 비고 어디 가가 비고 이래가지고 복 받을 리겨? 어? 아니, 선생님한테 그래 명절이라고 그래 선물 준다 하면 하다 못해요. 뭐 사과라도 한 박스 가와가 해야 되지. 라면 두 통 떠 가와 선생님 축하합니다. 그래가지고 무슨 복을 받노? 오늘 한번 보자. 얼마나 좋은 걸 가오는가 한번 보자. 두고 보면 아지요. 자, 그러니까 이래 참고를 하시고 항상 이런 사주는 이런 사주뿐만 아니고 결혼할 때 궁합을 반드시 봐야 된다. 또 애기 놓을 때도 그냥 막 놓지 말고 날을 잡아야 된다. 날을 잡아도 제대로 공부를 한 사람한테가 잡아야 된다. 날 잡았다 하는 게 매란 없는 나를 죽는 날을 잡아가 왔어. 죽는 날을. 그래가 무슨 날을 잡아 돈을 받아요. 그래 제 안 받겠습니까? 그래서 무속인들하고 사주 그 명리 보고 철학관 한 사람들이 못 사는 이유가 그거야. 혹세무민하기 때문에. 마음을 바로 써야 되고 제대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참고가 되겠죠? 네, 참고하십시오.